이런 정부의 기조가 이번엔 아주 잘 맞아떨어졌다고 보아.
오늘 체중. 제가 요새 좋아하는 팝콘입니다. 참고로 저희 집 선풍기 틀었습니다. 오늘 팝콘 먹습니다. 말을 많이 했더니 힘들더라고요. 편집은 또 언제 하려는지 막막합니다. 오전에 촬영 몇 시간 하고 촬영이 너무 빡세더라고요. 그리고 행궁동 갑니다. 행궁동에 왔습니다. 여기는 공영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이 넓죠. 평일이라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조형만두 보이시죠? 여기 유명합니다. 여기가 북문인가 그럴 거예요. 사촌언니 여기 로또 명당이 있다고 해서 로또 사러 가고 있습니다. 행궁동하고 가까워요. 행궁동은 이쪽 옆으로 가면 바로 행궁동이에요.
도야지저금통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
로또 모델이 정혜인이네요. 사촌언니 로또 복권 2장이랑 스피또 10,000원짜리 샀습니다. 10,000원이면 10장일 거예요. 여기가 행궁동 가는 길입니다. 여기 앞에 공중화장실도 있고 공중화장실도 여러 개가 있어요. 카페거리에. 제가 여러분들 심심해 하시는 것 같아서 업로드를 많이 하고 있죠. 여기 행궁 빙수도 유명합니다. 빙수집.
옆에는 성곽길이 있고 요새는 세상이 좋잖아요. 굳이 밖에 안 나가도 유튜브를 통해서 세상 구경할 수 있으니까. 여기 가려고 합니다. 존앤진피자펍. 행궁동은 주택을 개조한 가게가 많습니다. 여기 가려고요. 가게 내부입니다. 피자 나왔어요. 맛있겠죠? 존앤진 피자. 치즈 가루랑 핫소스 뿌렸습니다. 갈릭 디핑 소스 찍어서 맛은 어때? 맛있다. 포장했습니다. 한 조각 남아서. 화장실. 카페 맞네. 근데 여기 촬영하기가 안 좋은 게 카페나 가게들이 음악을 틀어놔가지고 밖에까지 이게 유튜브 같은 경우 저작권 때문에 좀 그렇더라고요. 촬영하기가 쉬운 곳은 아니다. 음악 저작권 때문에. 여기도 다 주택 개조한 식당이나 카페들이네. 사진 찍는 데도 많습니다. 인생 네컷이랑. 탕후루는 어딜 가나 있네요. 여기가 행궁동 메인거리입니다. 여기 존앤진피자펍 여기도 있어요. 아까 저희가 먹었던 곳도 존앤진피자펍 체인점이고 여기도 사진 찍는 곳. 전에 변우석이랑 사진 찍는다고. 사진 잘 나왔어요. 메인거리.
이건 차 들고 다니는 거야?
사람 지나가고 근데 여기 원래 사람 많거든요. 근데 지금 평일이라 사람이 없어요. 사촌 언니가 행궁동에 선재네 집이 있대요. 촬영지가. 저는 그 드라마를 안 보는데 사촌 언니 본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 보이시죠? 선재네 집 앞에 사람들이 다 몰려있어서 외국인분들도 있고. 선재업고튀어 드라마라고 하더라고요. 외국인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선재네 집입니다. 언니 선재네 집에서 선재 부르고 있네요. 언니 여기서 <laughs> 선재 부르고 음료 샀습니다. 목말라서. 수원역 왔습니다. 수원역에 왔습니다. 엄마가 김밥 사오라 해서 사왔어요. 동생이 징거버거 2개 사오라 해서 사왔습니다. 이 수원역 엔젤리너스입니다. 기차역에 요새 밀크 쌀과자가 유행인가봐요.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더라고요. 이건 홈플러스에 샀습니다. 먹습니다. 가루가 많이 떨어져서 비닐에 담아서 먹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더라고요. 밀카 샀습니다. 오레오 초콜릿을 주로 먹다가 이거는 처음 사보는 건데 역시 밀카는 항상 맛있네요. 어떤 종류든 간에. 그럼 다들 잘 자요. 안녕.